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코레일 관광개발 열차 객실 승무원 정규직 채용이 떴습니다. 지금까지 오십여 명이 넘는 합격자들을 만들어내면서 사실 그동안에 또 코레일 관광개발 열차 승무원 관련된 제 강의 영상이 정말 많이 쌓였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요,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생길 겁니다. 부디 경력 경험 교육사항, 그리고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까지 여러분들이 지원 과정에서 필요한 거의 모든 부분들은 제가 그동안 올려둔 철도 승무원 그 섹션 안의 영상을 보시면 무조건 다 해결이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이 영상 안에서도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겠지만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제 영상을 보고 공부하고 정리해 두신다면 자기소개서 작성하는데 한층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확신하니까요. 지금부터 그리고 이전에 제 영상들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채용은요, 서른여 명을 뽑습니다. 그쵸? 참 아쉬운 게 에스알티 부산지사에서 뽑지 않는다는 게 아쉬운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정규직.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자, 뭐 일반 채용과는 조금 달라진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음, 경력 경험이 합쳐졌다 하나로, 그리고 서류 전형 기간이 좀 꽤 길다 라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번에는 그동안 뽑았던 체험형 인턴 일 차, 이 차 그분들에게 가산점으로도 주어지는 중요한 채용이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들의 변화가 조금 있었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이전에 사 대 보험 이거 가입을 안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잖아요. 아르바이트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의 또 고충을 또 들어주는 경청의 태도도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채용 사이트 안에서 하나씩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질문 주시는 거에 대한 내용들을 답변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채용 페이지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 채용 공고문이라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다운받아서 저랑 같이 살펴보시죠. 일단 서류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경력과 경험 부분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 하나이고, 자, 우선 이거는요, 여러분들 십 점 아니면 빵점입니다. 그래서 칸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경력과 경험을 꼭 세 가지를 다 채우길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어떤 곳에서 일했냐, 뭐 정말 뭐 좋은 곳에서 일했냐, 뭐 작은 회사에서 일했냐, 이런 부분으로 점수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성실하게 정확하게 기입했냐 라는 것으로 점수가 책정되기 때문에 내가 일했던 곳이 조금 뭐 작고 급여가 작고 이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이전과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경력이 일단 사 대 보험 그리고 경력증명서나 재직증명서가 발급이 가능해야 하는 것만 가능했었는데요. 지난번부터 달라진 것이 프리랜서, 그리고 해외 워킹홀리데이, 외국에서 근무한 사람들, 그리고 프리랜서, 어떻게 보면 정식으로 어떤 조직에 소속되지 않고 사 대 보험을 떼지 않은 사람들은 급여 내역으로 증빙이 가능하게 바뀌었죠. 이 부분이 가장 큰 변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 대 보험을 받지 못한 경우라도 정확하게 고용보험도 내고 급여 받은 내역이 있다면, 증빙이 가능하다면 충분히 경력사항에 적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사항에는요, 연구회와 동호회, 봉사활동, 그리고 어, 그 외 기관, 협회 등 사회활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가서 교육을 받고 수료증을 받고 한 것도 경험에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경력 같은 경우에는요, 뭐 사 대 보험 혹은 재직증명서, 경력증명서, 그리고 급여 내역 이런 서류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면, 경험 부분에서는요, 인증이 가능한 수료증, 인증서 이런 부분들만 증빙이 가능하면 충분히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사항은 잘 아시다시피 제도화된 학교 내에서 혹은 어떤 교육기관, 그리고 또 코레일 관광개발에서도 철도 객실 승무원 교육과정, 서비스 전문가 과정 했잖아요. 그런 교육과정 작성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직무 관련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온라인 과정도 포함 가능하기 때문에 뭐 씨에스 리더스 관리사 자격증 이런 것들을 어떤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공부해서 온라인으로 수강해서 나온 수료증 이런 것도 증빙이 가능하다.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학교에서 수업 들었던 것들이 과연 몇 시간으로 해야 되냐라는 부분, 그게 이제 학점에 따라서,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한 학기당 주차수가 있습니다. 그걸 곱해서 여러분들 시간을 환산하시면 되겠고요. 어떤 교육 과정의 경우에는 교육사항에도 적을 수 있고 경험사항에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전보다 적는 칸수가 훨씬 더 줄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직무 관련 열차 승무원에 더 많이 도움되고 더 많이 스토리텔링을 풀 수 있고 외부에서 봤을 때 열차 승무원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구나 라는 것이 수긍이 되고 납득이 되고 설득이 된다면 저는 뭐든 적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여섯 가지를 반드시 반드시 다 채우시길, 그리고 이건 무조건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자기소개서입니다. 오십 점이죠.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가 삼십 점이고요. 항간에 많은 분들이 체험형 인턴을 했던 분들이 모두 서류 합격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모두가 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국가유공자 자녀 오 점, 십 점 이렇게 플러스가 되는데요. 그분들도 매번 서류에 합격한 건 아닙니다. 실제로 가산점이 오 점, 십 점, 그리고 삼 점 이렇게 받게 되더라도 자기소개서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 큰 점수 팔십 점이나 있잖아요. 여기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다면 서류 합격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자소서 직무수행계획서까지 깔끔하게 다 적었고 경력 경험 교육상이 문제 없다면 이 플러스 삼 점이 서류 합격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절대로 대충 적으시면 안 되고요. 내가 체험형 인턴을 했다고 해서 대충 생각하셔도 안 되고, 또 내가 체험형 인턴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안 될 거야 라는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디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에 대한 부담을 좀 갖고 어, 계속해서 좀 열심히 작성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제 수많은 학생들이 있죠. 정말 서류 합격 제가 정말 많이 시켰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글을 썼다면요, 그때부터는 운에 맡겨라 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자소서는 세 번, 네 번 합격하기도 하고요. 어떤 자소서는 세 번, 네 번 탈락하고 그 다음에 붙기도 하고요. 아, 여기서는 똑같은 걸 제출했을 때 기준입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는 합격했는데 바꿔서 탈락하는 경우도 있고, 지난번에는 탈락했는데 바꿔서 또 합격하는 경우도 있고요. 케이스가 정말 다양합니다. 중요한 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전 글에서 수정해야 될 거, 그리고 다시 쓰고 싶은 소재, 새로운 소재가 생겼다면 그땐 과감히 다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굳이 귀찮기 때문에 힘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피하는 건 옳지 못하다. 하지만 누가 봐도 괜찮은 소재고 잘 썼는데 탈락했다는 그 이유와 찜찜함만으로 자기소개서를 다시 다 갈아엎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막 너무 그런 사소한 부분에 신경 써서 꽂혀서 하다 보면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편안하게 마음 가지고요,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우선은 뭐 제가 자소서 첨삭을 도와드리기도 하지만 제가 올려둔 영상 그런 것들 다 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사실 제가 지난번에는 자기소개서 관련해서 영상을 어 조금 자세히 촬영을 안 했었죠. 근데 항목이 바뀐 것 같아 보이지만 거의 다 똑같습니다. 바뀐 것 같아 보이지만 똑같아요. 말만 바뀐 거고요. 실제로 사 번 항목은 완전히 바뀌었죠. 하지만 지난번에 답변했던 것과 충분히 연결되는 포인트입니다. 직업윤리라는 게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 전혀 어려운 게 아니고요. 말만 조금 어렵게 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제가 올린 모든 영상 반드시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자기소개서 관련된 부분은 최소한, 그리고 이 영상까지 참고해서 여러분들 작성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죠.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필요한 의사소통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해당 영역을 발휘한 경험에 대해 기술해 주십시오. 이거는 지난번 자기소개서 항목과 똑같습니다. 완벽하게요. 왜냐면요, 제가 이제 비공개 가이던스를 만들어서 첨삭하는 친구들에게 영상을 제공합니다. 의사소통이라는 것이 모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제대로 정의를 첫 문장에, 정의를 첫 문장에 두 갈씩으로 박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런데 많은 지원자들이 첫 문장을 모호하게, 두 갈씩이 아니게, 답답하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게 이렇게 글을 적다 보니까 오히려 참 친절하게 이렇게 딱 해준 것 같아요. 질문의 모든 답이 나와 있거든요. 정의를 내리고 해당 능력을 발휘한 경험, 정의를 내리고 이 정의를 실천해서 결과를 냈던 경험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지원 직무와 관련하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고객 서비스, 고객 안내 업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카페에서 일했던, 회사에서 일했던, 어디에서 일했던 고객과 여러분들의 의사소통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고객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팀원들과 함께 의사소통했던 과정을 이야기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고객과의 불만사항, 어떤 문제들을 줄여나간 경험, 소통을 통해서, 혹은 더 좋은 소통을 통해서 만족을 드린 경험, 팀원들과 함께 고객에게, 고객과 함께 마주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끼리의 소통으로 해결했던 경험, 그리고 이런 것도 될 것 같아요. 업무의 효율성을 높인 경험도 되고, 팀원들 간의 적극적인 소통법을 통해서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고 신뢰를 높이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고객과 직원의 관계에서 소통을 이야기하셔도 되고, 고객과 이 직원들이 하나의 팀이 되어서 이 팀원들끼리 이 고객에게 더 높은 만족감을 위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또 팀 내에서, 이 회사 내에서 업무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빠르게, 정확하게 실수를 줄이고 어떤 업무를 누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했던 소통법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해당 능력을 발휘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성공 경험 당연히 중요하고요. 실패를 극복해서 문제를 해결한 경험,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의사소통 정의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항목에서는 제목과 첫 번째 문장, 의사소통에 대한 정의, 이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 항목에 대한 점수가 정해질 수 있다라는 거. 한 항목당 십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항목이라도 빵점을 받거나 하면 사실 서류 합격은 불가능해질 수 있다. 자, 이 번은요. 예상치 못했던 문제로 인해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끝까지 업무를 수행해내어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던 경험이 있으면 기술해 주십시오. 이거는 너무 친절합니다. 너무 친절해요. 사실 첫 번째에서는요, 여러분, 팀워크, 그리고 고객 서비스, 마인드, 이런 것들을 물어봤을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끝까지 책임감 있게, 그러면 성실함, 직무 책임감, 직무 역량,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진취적인 성향, 이런 것들, 예상치 못한 문제도 끝까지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새로운 도전했던 경험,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결과적으로는 문제 해결 능력, 고객 서비스, 고객 안내 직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객을 마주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문제를 끝까지 해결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사실상 음, 회사 내에서 어떤 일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데요. 고객을 서비스하는 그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근무했던 그 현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축제에서 주점을 운영하다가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 어, 질문에 대한 답은 맞는데요. 제가 봤을 땐 어떤 성실함, 책임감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한데 고객과 대면하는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끝까지 책임감 있게 할 수 있는지 저는 이걸 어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서비스를 어떤 문제 상황에서도 적극적으로 유연하게 진취적으로 마지막까지 끝까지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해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서비스 마인드와 가치관, 역량을 마구마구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일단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요, 열차라는 공간을 잘 생각해 보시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대고객 서비스를 하고요, 열차라는 특수 환경이기 때문에 정말 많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응급 환자가 발생하는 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누구와 싸우는 상황도 있을 수가 있고요. 갑자기 잘 되던 시스템이 되지 않는, 방송기기가 고장나가지고 안 되는 상황도 있을 거고요. 열차 내에서 이렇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많고, 예상치 못한 상황은 고객의 불편함, 고객의 불만 혹은 컴플레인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크리티컬하면 크리티컬할수록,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해결하면 해결할수록 그 불만을 만족으로 바꾸면 바꿀수록 좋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여러분들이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프로의식을 갖고 성실하게 끝까지, 성실하다는 것과 근면하다는 건 다르거든요. 근면한 건 그냥 부지런한 거예요. 성실하다는 것은요, 작은 일에도 책임감을 갖고 끝까지 완벽하게 수행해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성실함을 여기에 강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직무 성실함, 고객에 대한 어떤 책임감 성실함, 어떤 건지 아시겠죠? 고객 만족을 위한 그 책임감을 보여주세요. 자, 세 번째 항목 보겠습니다.
자신이 활동했던 조직이나 단체에서 다른 사람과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효과적으로 해결했던 경험을 상황, 행동, 결과 중심으로 설명해 보세요. 너무 성-, 너무, 자, 이것도 너무 친절하게 풀어줬습니다. 너무 친절해요. 자, 보세요. 자신이 활동했던 조직에서 어떤 집단 아니어야 합니다. 단체도 똑같은 말이죠. 다른 사람과 갈등이 생겼을 때 다른 사람. 자, 나와 누군가가 일 대일로 마찰이 생길 수도 있고요. 나를 포함한 여러 사람과 또 여러 사람이 마찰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어떤 팀 전체와 내가 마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팀원에 국한시킬 수도 있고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라 했으니까 팀원, 뭐 클라이언트, 동료 뭐 다 되겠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이니까 제삼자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고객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고객과의 갈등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우리 회사에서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가 있는데 어떤 규정과 매뉴얼이 있는데 여기 만족하지 못한 불만족 고객 갈등 맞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조직 내에서 조직 내 누구와 다툼 갈등이 있지 않아도 내가 이 조직을 대표하는 누군가로서 외부의 누군가, customer, 클라이언트들과의 갈등 상황도 가능하다라는 거. 팀원들 간의 갈등 가능하고요. 팀워크, 팀플레이어 의식을 어필하는 것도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고객과의 불만 관계에 있어가지고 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그 갈등 상황을 해결했는지 어떻게 보면 일 번 항목과도 비슷하게 연결이 될 수 있고 이 번 항목과도 비슷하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묻는 것은 비슷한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전부 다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상황, 행동, 결과. 상황, 행동, 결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행동입니다. 행동에 가장 많은 힘을 주셔야 되고요. 상황은 깔끔하게, 상황은 어떻게 돼야 되냐, 그 갈등이 무엇 때문에 생기게 되었는지 그 상황, 그리고 내가 이러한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라고부터는 행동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결과는 간략하게 됩니다. 결과는 간략하면 됩니다. 갈등이 해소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갈등을 해결하는데 가장 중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팀 내에서 팀원들 간의 아이디어 갈등, 그리고 어떤 매뉴얼과 관련해서 이를 개선할까 말까에 대한 갈등도 있을 거고요. 신메뉴를 개발하는데 어떤 아이디어에 대한 갈등도 있을 거고요. 어, 매장 내 규정이 정해져 있는데 이 규정을 불만족해가지고 계속해서 갈등이 생기는 것도 있을 거고요. 이건 예상치 못한 상황은 사실 아니잖아요. 이 번과 살짝 결이 또 다른 부분이에요. 고객 갈등을 이야기하더라도 예상치 못한 상황은 이머전시고요. 지금 이 상황은요, 어떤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이벤트.
자, 그럼 별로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소통도 중요하고 배려도 중요하고 관용도 중요하고 희생도 중요하고 경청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팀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경청, 소통, 희생, 배려, 화합 이런 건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중심의 역할을 해주셨던 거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더여도 되고 팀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네 번째를 어려워하시는데요. 직업윤리라는 단어가 딱딱해서 그렇습니다. 주식회사 코레일 관광개발의 직원으로서 지켜야 하는 중요한 직업윤리는 무엇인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 본인의 경험이나 가치관 중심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정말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직업윤리를 말씀하시고요. 이 직업윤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직업윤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나오고 여러분들이 실제 그 경험을 통해서 이 가치를 지킨 경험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직업윤리라는 게 어떤 것일까? 흔히 생각해서 직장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하는 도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건 어떻게 보면 어떤 기업의 인재상이랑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한항공 인재상을 한번 살펴보면요. 대한항공 채용 홈페이지 가면 나오거든요. 진취적인 성향의 소유자, 그리고 국제적인 역량의 소유자, 그리고 서비스 마인드와 올바른 예절의 소유자, 그리고 성실한 조직인, 그리고 팀플레이어. 자, 진취적, 진취성, 도전정신, 적극적인, 능동적인 마인드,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 글로벌 마인드. 어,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그리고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어, 주관적이지 않고 상대를 이해 배려하는 포용 관용적인 이런 것들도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 서비스 정신. 가장 중요하죠. 사실 서비스인으로서. 그리고 올바른 예절, 예의 범절, 얼마나 예의를 갖췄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요. 고객에 대한 예의, 직장 동료에 대한 예의, 이런 것들도 중요할 겁니다. 성실함, 작은 일에도 끝까지 책임감을 수행하는 거. 어떤 업무든 책임감을 갖고 임하는 것. 자, 그럼 성실하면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신뢰받고 신뢰받는 것을 넘어서 이 기업도 신뢰를 받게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가 팀 플레이어. 아까 이제 팀워크라고 했죠. 안전한 열차를 만들고 모든 고객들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는데 열차 승무원 혼자서 열심히 잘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요. 그렇죠? 이거 이외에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규범을 준수하는 것도 있을 거고, 진실성, 그리고 투명성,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규범 준수, 뭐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직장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면 이걸 빠르게 직업윤리 첫 문장에 넣어주세요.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왜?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반드시 해소를 해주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잘 지켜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그 가치를 얻었거나 인정받았거나 했던 경험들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업윤리라 해서 너무 막 딱딱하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냥 열차 승무원으로서 고객들에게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주고 또 기업의 보탬이 되는 직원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힘을 써야 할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이, 삼, 오 번, 특히 일, 이, 삼 번이 겹치는 소재들이 많으니까 좀 겹치지 않는 소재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겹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면접관이 어 소재가 겹치네, 어 성실함 성실함이네 이렇다고 해서 마이너스 주는 게 절대 아니라요. 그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어필하고자 하는 것들이 명확하게 보이고 공감되면 됩니다. 공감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글에 가치관을 넣어주시라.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주식회사 코레일 관광개발에 입사하기 위하여 노력한 점과 입사 후 포부. 자, 이전에는 지원 동기였죠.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 근데 이제 코레일 관광개발도 안 거예요. 지원 동기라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지원 동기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다 똑같아요. 전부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노력한 점이요, 지원 동기입니다. 이것을 이루고 싶어서 나는 지원하는데 이걸 위해서 이런 노력을 했습니다가 기본적으로 지원 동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건데, 사실 이 열차 승무원 지원자들이 코레일 관광개발 지원할 때 이 지원 동기를 너무 투박하고 상투적이고 추상적이고 뻔하게 똑같이 적다 보니까 머리를 좀 쓰지 않았을까. 그래도 인사팀이 이렇게 바꾼 거, 자기소개서 항목, 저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많은 학생들이 지원 동기 적는데 말도 안 되는 걸 많이 적어 왔었거든요. 입사하기 위해 노력한 점이라고 한다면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직무 설명 자료입니다. 직무 설명 자료는 코레일 관광개발 채용 홈페이지에 딱 들어가서 이번에 정규직 채용 딱 뜨면 제일 위에 나오는 겁니다. 엔씨에스 기반 직무 설명 자료라고 있을 거고요. 여기서 능력 단위, 직무 수행 내용, 필요 지식, 필요 기술, 직무 수행 태도 쫙 있습니다. 그리고 또 힌트를 드리자면 직무 수행 태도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 번의 직업윤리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무 설명 자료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얻기 위해, 습득하기 위해, 갖기 위해 노력하셨는지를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비율은요, 칠 대 삼, 칠 대 삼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백 자, 이백 자 이런 정도. 입사 후 포부는 솔직히 말씀드린다면 어, 어차피 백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내 마음가짐이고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은 일. 나머지는 전부 다 일어났던 일을 내가 설명한다면 일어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추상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구체적이길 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베스트는 입사 후 포부와 노력한 점이 연결이 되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입사 후 포부를 딱 처음에 구체적으로 넣고 나서 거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노력했던 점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글을 닫고 마무리해야 되니까 마지막에 포부를 다시 한 번 더 다르게 표현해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한 점을 쭉 쓰시고 마지막에 포부를 하는 방법도 있고, 포부를 첫 문장에 딱 쓰고 그리고 여러분이 노력한 점, 그리고 또 마지막에 포부 쓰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사실 이렇게 이제 자기소개 항목 다섯 개에 대한 부분들을 상세하게 설명드렸는데 딱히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글을 얼마나 올바르고 정확하고 창의적이고 정말 깔끔한 이 서비스 마인드, 가치관, 내 생각을 담아내느냐, 단순히 글을 써내려가고 설명하는 것이 아닌 표현하느냐, 그 사람, 평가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을 시킬 수 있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이 자기소개서를 보는 분들은 외부에서 실제 어떤 서비스, 관광산업 이런 전문가들을 모시고 평가하기 때문에요. 그들은 수많은 생각과 가치관을 배우고 습득하고 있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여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듣고 보고 느낀 것을 행동에 옮겼던 것을 그대로 이 글 속에서 녹여낼 수만 있다면 분명히 눈에 띄는 합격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글을 바꿨을 때 합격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물론 절대적이진 않죠. 저도 신은 아닙니다. 저도 뭐 최종 합격 열세 개 해봤잖아요. 이 기업에 열세 개 합격하기까지 지원은 정말 백 개 넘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너무나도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또 직무수행 계획서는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음, 뭐 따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추구하는 거는요, 절대 줄글로 한 단락으로 쓰는 건 절대 비추천. 직무수행 계획서기 때문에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 계획이 한 개가 돼서 쭉 글을 쓸 수가 없어요. 천자나. 그래서 최소 두 단락, 많게는 세 단락으로 계획을 정확하게 쓰세요. 그 계획도 여러분들 직무 설명 엔씨에스 자료 있죠. 그거 보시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보시고 큰 틀을 소제목이나 첫 문장으로 잡으시고 여러분들의 계획을 어떻게 내가 배워왔으며 노력해왔으며 쌓아왔으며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여러분들의 계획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직무수행 계획서에서도 어, 사실 이 서비스를 정말 전문적으로 긴 시간 멀리 바라보면서 이 철도 서비스 전문가가 되고 싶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잣대가 될 수 있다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 신경 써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레일 관광개발 국내에서 가장 많은 합격생을 만들고 어떻게 보면 항공승무원 전문, 서비스 전문이다가 이렇게 열차 승무원 전문처럼 되어버렸는데 오늘도 여러분들의 채용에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마음껏 나눠드렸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이제 첨삭 진행하는 분들은 제가 조금 더 상세한 가이던스, 조금 더 예시들을 이렇게 해서 전달해 드리겠지만 이 내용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찌됐든 저는 이번에도 계약직에 이어서 정규직에서도 정말 많은 합격생을 만들 자신 있고요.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의 옆에서 저도 함께 뛰면서 자기소개서도 끊임없이 작성, 첨삭하고 면접 준비도 함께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서류 발표가 나자마자 바로 면접입니다. 정말 이 면접을 간절하게 원하는 분들은요, 뭐 자소서 쓰는 것도 첨삭도 중요하지만 특별 클래스, 제가 어, 뭐 광고하는 건 아니고 필요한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미리 준비하는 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뭐 자기소개 지원동기, 그리고 기업 분석 전반적인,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 롤플레잉 풀이, 안내방송, 그리고 이제 정규직에선 토론 면접까지 할 거기 때문에 토론 면접에 대한 강의까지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모든 부분들을 화상 강의로 제가 만들어서 특별 클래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본 사람과 보지 않은 사람은 합격과 불합격을 면접에서는 확실하게 가르는, 확실하게 가르는 잣대가 될 거라고 확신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아래 댓글에 따라서 제게 신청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과 취업을 신나게 즐겁게 열정적으로 함께했던 테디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